경주시는 외동읍 모화리 천사백십 번지에 옛 태화방직 부지에다 주택 삼천 세대가 넘는 최대 규모 고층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밝혔습니다.
년부터 경주시 외동읍 태화방직 부지 임대 아파트를 삼천이백삼십 세대 금년도 하반기에 착공하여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날 경주시와 주택건설 전문기업인 부영그룹 주식회사 부영주택은 이십칠일 오전 경주시청 대회의실에서 경주시 외동읍 모화리 천사백십 번지 옛 태화방직 부지 일원에 대규모 임대아파트 건립에 따른 사업설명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최양식 시장과 봉태열 부영그룹 고문, 이삼주 부영주택 사장을 비롯한 관계자와 경주시의회 김일헌 의원과 지역주민 등 많은 인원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부영주택은 이천십 년 캠코로부터 부지 소유권을 이전받은 후 에스케이에너지에서 매설한 송유관 이설, 폐기물 처리, 기존 건축물 철거를 완료하였으나 사업부지가 사적 제사십팔 호 관문성 주변에 위치, 문화재 보존구역으로 지정되어 최고 오 층까지만 건축이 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십 년에 한국자산관리공사로부터 소유권을 이전받아 그동안 부지 아, 사실은 이천십 년도에 어, 부영주택에서 이 부지를 확보를 해놓고, 어, 거기에 아파트 건립을 하겠다고 이렇게 추진을 했는데, 거기가 에, 사적 사십팔 호 관문성 문화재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층고가 제한이 되고, 어, 건축이 제한되는 그런 구역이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시와, 어, 부영그룹에서, 어, 많은 노력을 기울여서 지난 삼월 십이일 날 문화재청에서 형상 변경 허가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십오 층에서 삼십 층 규모까지 일 차에 삼천이백삼십 세대의 임대아파트를 연내 착공하면은 이천십육 년에 완공이 안수환 경주시장과 맹광열 이장을 위해서 마련해서 부영그룹의 우리, 어, 회장님의 이런 땅이, 어, 이분 회장님의 그 땅이 있었지만은 우선
경주시에서는 아파트 층수 조정을 위해 주무부처인 문화재청과 적극 협의한 결과 지난 삼월 십이일 문화재청의 현상 변경 허가를 얻어내 도시발전과 지역경제 활성을 위한 획기적 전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부영주택은 총 사업비 사천육백억 원을 투자하여 십칠만여 제곱미터 부지의 임대아파트 십오 층에서 최고 삼십 층 높이의 삼천이백삼십 세대를 건립할 예정이며 이를 위해 연내 실시설계, 사업 승인 등을 거쳐 이천십육 년 십이월까지 건물을 완공하고 입주할 예정입니다.
사업을 대해서 매우 뜻깊고 보람되게
경주시와 부영주택은 이 단계 사업으로 모화리 천칠백사십칠에 육십 번지 일원 자연녹지 칠만여 제곱미터를 향후 빠른 시일 내에 주택단지로 개발하기로 합의했으며 여기에 계획대로 천사백 세대가량의 아파트가 추가로 들어서면 외동읍 일대는
이 오늘 외동읍 출신 김홍 의원입니다. 오늘 경주시.
그리고 용적률을 우리가 땅 엄청 해야 되는데 아파트가 몇 평이 들어갈 수 있느냐, 그 용적률은 이백육십 퍼센트로 하고 있습니다.
경주의 신주거 문화단지로 급부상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일. 이 단계 사천육백여 세대 아파트 건립 사업이 차질 없이 진행돼 입주가 완료되면 일만 삼천 명에서 일만 육천 명의 인구가 늘어나고 지역의 주택난을 해소하는 효과 외에도 고용 창출과 함께 경기 활성화로 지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할 전망입니다.
삼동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은 저희 지금 저희는 이십사 평형은 천오백칠십 세대, 삼십사 평형은 천육백.